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지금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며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손 세정제가 어디 있죠?
아,
여기 있습니다.
네, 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한 명씩. 아, 저도 주세요.
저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빛남고 학생회 신입부원들, 새빛남고 학생회 우태경 이세훈입니다.
와.
세빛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이제 시청자분들과 해외 팬분들에게 저희가 인사를 한번 드려봅시다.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빛남고 학생회에서 겉, 차, 속, 따 신우 역을 맡은 강유석입니다.
자,
하! 네, 말씀드리는 순간 시청자 천육백 명 넘기고 있습니다.
와.
우와.
어허. 네.
네, 이제 인사. 네.
네, 안녕하세요. 새빛남고 학생회에서 정교회장 신다운 역을 맡은 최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빛남고 학생회에서 봉사부장 역을 맡은 남궁시훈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새빛남고 학생회 드라마는 끝났지만 임시부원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저희 새빛남고 학생회가 오늘 이렇게 모였습니다.
네.
자, 모두 네, 소개는 했고요.
네, 네.
네, 짧게나마 했고,
그럼 이제 우리의 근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세훈 씨부터.
네, 저는 어, 새빛남고 학생회를 어, 시청을 열심히 하면서 어, 팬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어, 집에서 게임도 하고,
오,
게임도 하고.
네, 뭐 연기 연습도 하고, 네,
와.
어,
그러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음,
야.
good, good.
네,
유석이 형은요?
예, 유석이 형은요?
어, 요즘 N차, N차 관람이 유행이죠.
네.
저는 새빛남고 학생회를 지금 한, 한 일곱 번 본 것 같아요.
오,
어.
네.
많이 봤네.
왓챠에서 지금 한 일곱 번째 봤어요.
십육 부작을 총 일곱 번씩.
아, 그 정도씩 봤죠, 저는.
그러면, 어,
한 일곱 번씩 보고 요즘 또 이제 차기 어, 다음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오호.
허,
인사드릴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네, 우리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삼천 명이 돌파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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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삼천사백 명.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남궁신우, 아, 남궁, 남궁신우.
네, 네. 아, 저, 저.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둘이요?
네.
아, 아니야.
아, 이제 소개 계속 이어가야
다음
아,
되니까.
찬이 형은 요즘 어떻게 지냈는지.
네, 저도 이제 새빛남고 학생회 일 회부터 십육 회까지 쭉 정주행 다 끝냈고요. 뭐 저희가 했던 다른 부가 컨텐츠도 다, 다, 다 챙겨봤고, 지금은 이제 일진에게 반했을 때 그거 준비 중이어서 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야,
와, 그 캐릭터가 되게 지금 다운이랑은 되게 다른 맛이라고 들었어요.
다운 맛이랑은 다른 맛이죠.
아, 네, 네, 다른 맛이죠.
예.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아, 다운이랑은 다르게 조금 일진에게 찍혔을 때 원투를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발랄하고 좀 명랑한 그런 장난기 많은 친구를, 아, 그렇죠.
남궁이 같은.
아,
아.
같은 역할.
남궁맛?
예, 남궁맛.
일진에게 반했을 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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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요.
네.
어, 저도 물론 새빛남고 다 챙겨봤고, 저는 좀 티엠아이긴 한데 얼마 전에 면허를 땄어요.
네. 아!
와.
네.
아, 그러면
저 이제 운전할 줄 아는 남자입니다.
야!
일종이요, 이종이요?
아, 이종이죠.
아.
네.
이야.
왜 운전만 할 줄 알면 되니까 면허도 땄고, 그리고 저도 요즘 운동하고, 네, 이제 다른 모습으로 팬분들께 이렇게 인사드리려고
그쵸, 그쵸. 맞아요. 요새 잘했네요. 어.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이게 댓글이 너무 많아서 렉이 걸린 건가요?
노력.
예, 지금 댓글을 읽어드리고 싶은데 댓글이 멈췄어요.
아, 네.
지금 사 분 전에 멈춰서 지금 하나도 안 올라와요.
저희 여덟 시 일 분에서 멈췄거든요?
와,
죄송해요.
네.
너무 저희가 읽어드리고 싶은데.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지금, 와.
근데 저희 오늘 어, 어떤 이유 때문에 모였는지.
네네. 네네.
네.
네.
제 오, 그게 저희 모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세빛의 날이에요.
네. 아.
저희 임시부원들의 질문에 답도 해보고 저희 넷이서 게임도 같이 해볼 겁니다.
와.
자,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 뭐부터 할지 댓글을
네. 아.
네, 보이시죠?
남겨주세요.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네.
자, 세비시, 세비치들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네.
이미지 게임, 이 중엔 거짓말쟁이가 있다.
세비치들의 취향 테스트, 그리고 새빛남고 우정회.
짱해.
아, 진짜 빠르다.
댓글 한번 볼까요?
거긴 댓글 돼? 아니, 여기가 지금 안 돼.
아.
뭐부터 해볼까요, 여러분? 말씀드리는 순간 저희 사천 명이 넘었어요, 지금. 와.
와.
와, 오, 진짜 진짜요.
아, 근데 이건 나오는데 댓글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쉽네요.
지금 댓글이 지금, 아니, 댓글이 지금 너무 많은데 일단
이거 나갔다 들어와.
네.
그러면 가볍게 저희 여기 첫 번째부터 해보는 게 어떨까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세비치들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아, 이번, 이번 라이브를 위해서 네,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네, 여기에 이제 가 있고요.
아하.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를 한 개씩.
네.
네.
이게 미리 저희가 와이낫 측에서 올렸는데 질문을 이천 개가 넘는 이천백
팬분들이 이제
오!
개를 물어보셨다고
와,
감사합니다.
하더라고요.
진짜 감사합니다.
와, 그럼 이게 한, 한, 한 이, 한, 네.
이천백 개 중에 저희가 추린 거죠.
이천백 개 중에 이제 추리신 거죠? 네.
아,
비슷한 것도 있고 뭐 다양한 것들이
경쟁률이 거의, 네.
오, 힘들었겠는데요?
있으니까 저희가 추렸습니다.
이거 추리는지?
여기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현
네네.
좋아요.
씨부터 하나 뽑아볼게요.
네. 네.
아, 세훈이부터.
네, 안 보고 뽑겠습니다.
갑시다.
이미 뽑았는데.
본체와 캐릭터의 싱크로율이 궁금해요.
아, 할 말이 많을 것
아,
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같은데, 어.
어, 이거를 그러면 한 명씩 얘기를 해볼까요?
아, 아예
아,
아,
우리 하나씩?
네.
네, 세현 씨부터 짧게 짧게.
하나씩.
아, 짧게.
어, 퍼센테이지
이것도 백 퍼센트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씩이나?
저는 한 오십 퍼센트.
어.
아, 어떤
네.
어, 어떤 면에서 간단하게.
지점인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인기가 많아요.
누가요?
아.
누가요?
태경이가요.
아, 아,
아, 태경, 태경, 네.
아, 근데 세현 씨도 인기가 많고?
아, 아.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네.
동의합니다.
네, 좀 막 소심한 거는 좀 다르고. 네,
음.
음.
아무튼 한 반반 정도 약간 좀 더 거짓말 보태서 한 반반 정도 저는 네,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아.
음,
네.
오케이, 오케이. 유석이 형은요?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정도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이십 퍼센트 맞다? 어,
아.
어, 사실 저는 원래 본체 성격이 뭐 남궁인처럼 약간 활기찬 성격이라 약간 예민한 거, 뭐 이 정도?
어, 어, 네.
약간 츤데레 같은 거, 그런 건 비슷하고 나머지는 사실 크게.
음. 저는 신다음이랑 최찬이는 한 칠십 퍼센트
오.
오, 오, 엄청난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진짜요?
싱크로율.
왜냐면 따뜻하고 다정하고 이제 예의 바르고 뭐
아. 아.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막 거짓말을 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선생님들한테 잘하고. 아. 아, 아,
그 여기 거짓말쟁이 어때요?
아, 그거 이따 해보시죠. 아,
좀 이따 해볼 거예요.
아, 이따 해볼
이따 해보, 이따 해보시죠.
네, 이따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해볼 거예요, 진짜로.
칠십 퍼센트입니다, 저는.
좋아요.
네.
남궁이는?
저는 한 삼십 퍼센트?
오, 그래요.
어...
이유는 뭐 남궁이는 조금 귀엽잖아요.
네.
근데 저는 본체 좀 섹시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이제 끊을까요, 여기서? 여기서 끊고 갈까요?
네. 아니, 거짓말 아니야.
아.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네, 저희 그러면 이거를 한 개 정도만 더 뽑아보고,
아, 예.
그래요.
네.
네. 네, 이번에는, 네.
이거 제가, 제가 뽑
네.
좋아요.
아, 그거 말고요.
이거 말고요?
네.
아, 저 안에 거 뽑아주면 안 돼요?
네. 그 앞에 거.
이거
네.
어.
오.
뽑았습니다.
네.
어? 이 다음 질문 하기 전에 저희 우리 팬분들이 외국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셨는데 저희가 외국분들에도 한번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네.
음.
영어로 간단하게 한번 인사드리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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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Hello.
자, 간단하게 인사했고 이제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네, I love you too.
I love you too.
자, 다음 질문입니다.
와.
본인이 우태경이라면 캐릭터들 중 누구를 좋아할 것 같나요?
어.
어, 내가 붙이고.
이거는 저는 제외하고 제가 엠씨를 볼
아, 그렇네.
이미 우태경이니까
테니까.
그래, 그래.
저희 세 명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기대할게. 아. 어, 신우 형부터.
자.
그럼 신우 형부터.
저는 제가 우태경이라면 신우를 뽑을 것 같아요.
와, 이유가 뭐죠, 대체?
어.
신우처럼 항상 뒤에서 기다려주고
어. 하하.
음.
좋아해주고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하. 아, 그치, 그것도 맞아. 어, 신수.
저는 신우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신우가 얼마나 조심스럽게 사랑을 했고 그 마음을 표현했고
음. 음.
음.
그런 소중함을 잘 알기 때문에 저는 더 신우를 택할 것 같아요.
아하.
더 신우를
예.
음, 신을 택한다.
택한다.
다원이를 연기한 저로서는 태경이가 다원이를 택하지 않을까요? 네, 어쨌든 뭐 굉장히 이제 자기의 성격 가지고 있는 약점을 이제 어떻게 닫아내고 태경이한테 안녕 태경 하는 이 용기가 저는 굉장히 대단하다고 점수를 한 주고 싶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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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만약에 태경이라면 저는 제가 연기해서가 아니라 남궁시우를 만들 것 같은데요. 왜냐면 재밌잖아.
어,
아, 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웃음이 끊이질 않잖아. 어, 그게 좀 행복하지 않을까?
어, 그럼 매력 있지, 매력 있지.
어.
각 배우들의 각자 캐릭터에 사랑하는 마음 잘 들었고요.
아,
네.
네. 이 캐릭터들의 매력이 궁금하시다면 네, 어떻게 해야 되죠?
잘 끝냈다. 어. <laughs>
지, 지금 당장 왓챠에서
왓챠에서
그래서
N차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주세요.
관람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N차 관람. 네.
네, N차 관람 아시죠?
네.
네.
어, 이번에는 무슨 게임을 할지 또, 아, 질문을 한 개만 더 뽑아볼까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저.
아니, 두 개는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그래요. 아,
많이 뽑을 거예요?
아, 하긴 진짜
이렇게나 많은데.
어.
아니,
이천백 개를
네.
뽑은 거는
보내주셨는데, 아, 진짜
아,
내려놓고 자,
죄송합니다.
한 번만 제가 뽑게 해주세요.
다음부터 이번에
네.
네, 남궁이가 한번 뽑아보세요.
우진이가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뽑아볼게요. 이거다.
그거야?
어, 이거야.
나왔어 지금?
자. 아, 제대로 뽑은 것 같은데.
하하.
태경이가 신우에게 마음을 기울이게 된 결정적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아, 이거는 태경이만 대답할 수 있는.
이건 태경이가 대답을 하는 게.
야,
한번 들어보자고.
어. 그러니까 시작하기, 그러니까 약간, 약간의 일 퍼센트라도 생기기 시작한 부분.
어.
어.
저는 그거 같아요. 그 어제도 오늘도 네, 여지껏 저에게 연락을 계속하고 있었던, 네,
아. 그치, 그치. 그거 그때 알잖아.
그때 알지.
바보같이 핸드폰을 늦게 고쳐가지고, 네, 아마 그때 약간
바보 같아.
음.
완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
아.
약간 충격을 받지 않았나.
음, 그치.
그때 결정적으로 기울이게 됐다.
음.
네.
그렇구만. 좋은 대답.
네네.
응.
어제도 오늘도
오늘도
그리고 아마
그리고 아마
아마 내일도.
내일도.
내일도. 네, 명대사죠.
뭐 질문 하나 더 뽑을까요?
네.
이번엔 찬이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 예. 제가 볼게요.
그거 말고 뒤에 있는 걸로 뽑아줘요. 이거. 어, 그건 것 같아요.
어, 잡혔다. 어, 이거다.
네.
이거야.
마셔줘.
그리고 지금 댓글에 시즌투 하느, 하느냐라는
네. 어, 아,
아, 시즌투.
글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어, 네, 진짜 저희도 사실 궁금한데
궁금하시죠, 여러분?
음,
아마 여러분들이
만약 여러분들의 응원과 이 성원이 있다면,
많은 성원이 있다면,
관심과 사랑이 있다면
음, 예,
네, 댓글에 시즌투 해달라고 많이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네, 가능하지 않을까요? 시즌투가? 네.
불가능은 없다.
없다! 꿈은
없다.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Dreams come true!
네, 네, 저희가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찬이 형이 뽑은 질문 한번
아, 빨리 질문. 네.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네. 네. 네.
자, 새빛남고 학생회에서 해보고 싶었던 역할은 야, 본인 캐릭터 빼고.
아. 오케이.
음,
이거 남궁이부터.
아, 난 근데 대본 리딩 때부터 형들한테 다 말했던 것 같아요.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역할은 노신우.
아하, 왜 이유가 뭐죠?
이유가 간단하게.
츤데레. 그 뭐야?
아,
아, 매력 있어.
아까 내가 나를 그 아, 남궁시훈을 택했지만 노신우가 멋있는 것 같아요.
어,
아, 그쵸.
왜냐면 이렇게 챙겨주는 척 안 해주는 척 뒤에서 이렇게 챙겨주는 게 좀 멋있지 않았나.
그치, 그게 어, 앞에서 챙겨준 다원이는 매력이 없다? 알겠습니다.
뭐 그런 뜻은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저는 이제 해보고 싶은 캐릭터는 우태경? 네.
오, 정말요?
네, 왜냐면 언제 또 그렇게 양쪽의 사랑을 받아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좀 그런 이렇게 사랑받는 역할?
아, 네, 저는 네, 정말 사랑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좋겠어요. 네, 좋았어요.
네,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laughs> 네.
좋아.
네, 네, 유석이 형은요?
아, 너무 좋아 보이는 거 아니에요? 네, 유석이 형?
저도 사실은 어, 옆에 지금 방금 다운이가 얘기한 것처럼 저도 태경이를 비슷한 이유로 하고 싶었거든요.
음,
음,
두 명의 사랑을 느껴보고 이 태경이라는 친구가 자발적 아싸에서 이게 인싸로 변해가고 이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사랑을 깨닫게 된 그런 감정선이 저는 너무 이쁘다고 생각해서
그치. 아,
음, 맞아.
되게 탐났던 캐릭터예요. 근데 저는 또 남궁이의 그 깨발랄, 너무 발랄하고 재밌는, 그러니까 재밌는 장면들이 너무 많잖아요.
아, 맞아, 이 얘기도 했었어요. 어,
대사들도 너무 야무지고 그런 장, 제가 약간 개그 욕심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또 같이 남궁이가 할 때 보면 제가 옆에서 보면서 이거 좀 저렇게 하면 어떨까?
음. <laughs> 아, 맞아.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제가 막 이렇게 훈수 뒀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네, V 해달라고
뭐야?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셔가지고.
예.
그 뭐지?
네.
이거 나비 할 때 했나?
제가, 제가, 제가 아이디어를
아마 어, 얘기 태경이가 뭐 얘기했을 거야.
아.
냈는데, 뭐, 뭐, 저희 다 같이 한 거죠. 뭐, 그런 걸 또 말씀하시죠.
그 먼지도 우리 다 같이
먼지도
아,
만들고.
네.
먼지가 먼지 한번 말씀드려줘요. 먼지.
아, 먼지.
아, 그거 진짜 웃겼어. 그 몇 화죠? 이 화?
이 화 아니야?
삼
완 이화인가
우리 삼 화?
삼 화,
삼화 완전
이 화?
네, 이화가 삼화가.
초반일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와, 등딱 깎겠다, 여기다 밥 비벼 먹어도 되겠어 이러면서 책상을 딱 훑었는데 먼지가 살짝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씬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갑자기
제가 애드립으로 후 불어서
호흡을
아 그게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 장면을 좀 더 재밌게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것도 재밌는 에피소드였죠.
진짜 웃기더라고요.
음.
자, 그럼 이번에 세훈 씨는 어떤 캐릭터가?
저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전부 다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여서 다 해보고 싶었는데, 우리 또 다원이만 지금 안 뽑혔잖아요.
아, 그래?
아, 그렇네요.
아, 내가 안 뽑혔어?
네, 제가 다원이 할게요.
아, 그럼.
저는 다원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아, 아,
아,
왜냐하면은 어, 다정하고 리더십이 있고 저도 조금 네, 그런 면들이 있습니다.
음.
아,
굉장히 섬세하고, 어? 여보세요?
아, 너무 나 동의가 돼가지고.
네, 섬세하고 뭔가 좀 챙겨주고 싶고 약간 리더십도 있고 이런 면이 있기 때문에 네, 제가 학생회 회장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
어.
어.
음.
지금 시청자가 오천 명이에요.
어? 어!
와,
네, 오천 명인데 아, 그러면
그러면 저희 오천 명이니까 한 번 더 뽑아볼까요?
어?
네, 이게 질문이 저희가 많이 해드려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빨리 뽑고 대답을 빨리빨리 해보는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번엔 그러면 다시 한번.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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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태경이는 세비당자 콘테스트 상금 오십만 원으로 뭘
빨리빨리 넘어가 그냥.
뭘 했을까요?
했을까요? 어...
무얼 했을까요?
Very difficult.
Difficult야?
정답! 정답! 우리 고기 사줬다.
뭐예요? 아,
정답, 정, 정답. 신우랑 맛있는 거 먹었다.
정답 닌텐도.
정답! 신우한테 그, 네, 신발이랑 키링이랑 이런 거 사주고, 네,
뭐 사줬다? 어. 아, 사줬구나.
아,
똑같이 신발이랑 키링을
맞아 맞아.
네, 네.
선물해줬다. 아.
아, 속이 깊네.
아.